십 점 차. 자, 이 쿼터 시작하고요.
이 쿼터 시작됩니다.
자, 스위스가 바뀌었어요.
오, 바뀌었어요. 지금 약간 주전 라인업을 살짝 쉬게 해주는.
아, 네, 이 게임은 이긴다라고 보는 것 같아요.
네. 근데 실제로도 이게 뭐 맞아 보여서.
네, 아 근데 이 백업들이 잘해요.
네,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.
예.
어이구, 슛이 슛이 좀
야, 에스디 잘하네요.
딱 팀이라는 게 느껴집니다. 한두 명에 의존하는 게 아니고, 네.
네. 아, 원래 그런 팀이에요. 강력한 우승 후보입니다, 이번 대회. 사실. 그렇지 않나요, 좀?
네, 좀, 좀 결이 달라요.
네.
팀들이 다, 와, 저까지.
저, 저거 공을 안고 가야죠. 공을 안고 가서 손을 올려야 그래도 이제.
네, 그 파울은 파울.
어, 투샷 줬어요. 어.
자, 스텝으로 스텝하고 다 올라가서
네. 임경일 선수가 살짝 <laughs> 오늘 좀 오버하는 경향이 있는데, 네, 좀 억울할 수 있어요.
공격
예.
자유투 좋네요.
근데 그 인천 심판님들이 연결 동작 성애자들이에요. 제가 봤을 때 <laughs> 연결 동작의 성애자분들이어가지고, 예, 위험한 발언인가요?
<laughs> 연결도 슛 쏠만 하네요, 이권 선수.
네. 아, 근데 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밸런스가 깨진 상태에서 쏘니까 뭐라는 거죠.
좋네요. 네, 네, 좋네요.
자, 허찬.
아이고, 너무 계속 들어가는데? 아, 안 돼요.
아, 안 돼요.
지금 뒷선 라인업들이 너무 다 좋아서 슛 들어가면 안 돼. 오, 좋은데?
자, 야, 역시 인천에서 많이 해서 그런가 에스디는 여기서 많이 했거든요, 대회를.
아유. <laughs> 네.
아, 실제로. 예.
적응이 돼 있네요.
네.
저희 그 인천 농, 농구연구소? 거기 마냥 나 너무 많이 들어가는 경향이 있는데,
네. 자, 수비가 좋아요, 생각보다.
네, 그 해법이 많이 딱히 보이지.
네. 보이, 야, 저것도 사실 후루프죠.
오!
하늘에 막 가라는 거죠. 링에 안 맞아갖고. 자, 자, 맞아요, 맞아요. 링에 안 맞아서. <coughs> 저게 좀 힘든 거죠, 사실. 이게 연습 게임이면 상관없는데.
네, 저런 부분들이
저게 이제, 이제, 이제 게임 자체가 이제 지금 동월시장전 소포모나 이렇게 타이트한 게임이 아니고 지금 루키고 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지금 말이 없는 거지.
맞아요.
저게 뭐 일, 이 점 왔다 갔다 하면 이제 난리 납니다.
그렇죠. 거기는 또, 또 농구에 일가견이 있으신 분들도 많아서.
네.
어이구.
이야, 썰도이.
이야.
야, 썰도이 좋아요.
몇, 몇 년생이죠?
구오 년생이야 그럴 거예요.
아, 상당히 잘하네요.
네.
또 어떻게 보면
는 거예요, 농구. 음. sophomore 로테이션 가드예요. 케이지비에서 한 일 쿼터에서 일 점 오 정도 뜁니다.
되게 좋네요.
네.
어이구, 어이구.
오, 불인데?
야, 야.
야, 백업들도 괜찮아요. 그렇지 않나요? 아, 전혀 뭐, 이 정도면 돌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그, 어, 누가 빠졌다고 해서, 네, 빠졌다고 해서 그 차이가 보이는 게 아니고, 네, 비슷하게 가네요.
네. 이렇게, 이렇게 돌리는 거 진짜 위험한 거거든요, 사실.
다 준비가 돼요.
네.
설도희가 쏜 삼 점도 다 터프거든요, 사실.
근데 그걸 넣었다, 넣어서 그렇지.
네.
와, 다 걸리, 걸렸어요.
야, 안 쏠만해요, 근데. 아, 쓰리 아까 슈터인 것 같아요. 십사 번 김경천. 자, 그렇죠. 거기서 깨야 돼요. 하이 컷 들어가죠. 컷 들어가죠. 그 전인철이 말했잖아요.
아이고.
사십오 도 컷 들어가야 된다고. 네.
갑니다. 설도, 이야, 잘 빼놓고, 아유, 쏴주지.
설도 잘 뺐고요. 아, 설도, 설도 더 성장했네요.
아, 너무 잘하는데.
잘하네요.
지금 어떻게 보면 이 농호회
네. 저런 가드면은 저는 슈팅 가드 봐요. 네, 저런 가드 있으면 네, 일 번 넘겨주는 게 맞아요.
일 번에 넘겨주고.
네. 제가 일 번을 잘 보는 게 아니어서. <laughs> 네.
<laughs> 와, 어떻게 보면 농호회를 지금 이끌고 있는데 설도희 선수가.
네. 자, 제 자체가 철저하게 게임 타임 배분인 것 같아요. 저 선수가 이 쿼터, 일 쿼터 스타팅 팀이 이 쿼터 조금 더 뛰었거든요. 그렇죠. 찬스요.
그러면 오우, 괜찮아.
아, 패턴이었거든요, 저게. 사십오 도 주고 이제 자기가 직접 받으러 가는 거.
바로, 바로 코너로.
네. 저게 이제 상당히 어렵습니다. 다 김민섭 선수나 하는 거지. 자, 잘 받고요.
오, 좋아요. 아이고, 조금만 더.
잘 받아도 패스가 안 좋으면 못 쏘죠. 아유, 쏴도 됐어.
아이, 라인.
아, 저도 아까 밟았었는데. <laughs>
보이지 않는.
네, 아까 후,
밟으면 안 되는 라인.
floater 들어갔었는데 짜증나더라고요.
네. <laughs> 원래 사이드라인 잘 안 밟으시잖아요. 네.
네, 저 안 밟는 스타일인데
어, 다.
수비가 좋아요.
네. 이게 어떻게 딱히 화,
손도, 손도 잘 안 놓고.
그 공격에 활로를 뚫을 방법이 좀 안 보이긴 하는데 다들 워낙
야, 네. 야, 김경철 슈터 같은데요, 슛폼이.
슈터네요. 슈터네요. 역시 슈터네요.
네.
그냥 잡으면 롤이 딱 사람마다 다 롤이 좀 있네요.
스크린 맞고요. 그리고 스크린들이 다 와요, 자연스럽게 빅들이.
맨날 하는 거 마냥.
자, 야, 약간 뭐 스타일은 다른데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, 팀제이 아세요?
오.
약간 그런 느낌의 네, 짜임새 있는 농구.
팀제이 아자. 짜임새 농구.
네. 거기도 멤버 막 마-, 많이 돌리거든요. 다 준비돼 있더라고요.
네. 이야.
자, 에스디는 sophomore 팀입니다.
그래도 아이고 불안해.
제가 봤을 때 이 정도면 지금까지 딱히 빈틈이 보이지 않아요. 자, nothing이고요.
멤버 depth도 depth도 좋고.
몸통 박치기 하려면 공중에서 박지 말고 two에, two에 땅에 박을 때 그때 받아줘야 돼요.
네. 뭐 박아놓고. 네.
네.
그리고 산, 살짝 반쯤.
네.
또 정면에 박아버리면 또 <laughs> 반쯤.
네, 그렇죠.
문경인 다시 나왔고요. 야, 이 신체 조건 진짜 너무 좋.
문경이. 자, 첫 턴오버.
오,
오, 또 잘랐어, 이거를. 야, 저게 이게 안 보이는 센스입니다.
와,
어려운데 이걸? 야, 또 들어가.
이야, 이야,
이야.
이거까지 들어갔으면 진짜 이 골대가 이 <laughs>
어, 여기까지 들어갔으면 진짜 골대 그물 정도는 기증해야 됩니다.
네.
솔직히 저, 저 들어갔으면 들어간 줄 알았어요.
<laughs> 네.
보통 들어간 또 결이었거든요.
네, 맞아요. 원래 저러다가 통통 들어가는 경우가 여, 여, 이 구일 전문 체육관에서 많아서.
네. 네.
어, 불안해요. 올라줘야. 아이고, 드리블이!
아유, 드리블을 왜 쳤을까?
아, 그래도 괜찮아요.
야, 제로 원투로 바로 떠서면.
네. 그 처음 딱 공을 받을 때부터 골밑으로 들어가겠다는 그 스텝을 밟았어야 되는데, 네.
그렇죠. 그러면 바스켓이 나왔을 수 있습니다.
멈춰서 원드리블 치고 들어가가지고, 어이구,
아우, 문경인이 좀 말라 보여도 몸싸움, 자리싸움 진짜 잘합니다.
네. 팔이 또 너무 길어서
네, 너무. 야, 자리싸움 저렇게 해주면 가드 입장에서 진짜 고마울 것 같아요.
넣어주기 편하니까.
네.
오, 오, 여유가.
여우, 여유 보세요. <clears throat>
와우.
약간, <laughs> 약간 세련됐네요.
네. 와우. 전 경기에서 약간 <laughs> 전병권 선수랑 득점하는 그, 그 비슷한데?
네. 대학, 대학 선출 같지 않아요?
네.
네. 언더인데 대학 선출.
네. 어, 야, 신경도 안 쓰고 그냥.
네. 쓰리 짧아요. 안 쏘는 이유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.
아이고, 네.
슛이 좀 삼 점 결이 좀 아니네요.
슛이 자신감이 없네요. 원래 돌파를 위주로 하는 선수인 것 같고.
네. 잘 봤고요. 못 뺐을 거예요. 맞아요.
네, 너무 쳤어. 팔꿈치가 그 팔이 팔꿈치가 딱 들려버리면서 그림 자체가 오펜스 파울이었거든요.
저기서 던져줬어야 됩니다. 사실 미들. 아니면 이제 미들로 역동작을 만든 다음에 가든지.
너무 전방에
네. 근데 차라리 저게 나아요.
안 되면은 그렇죠.
어줍잖게 비껴가는 것보다. 찬스고요.
좋은데 아이고, 네.
에스디가 보면 보세요. 손 안 넣어요. 다 일자 수비예요.
너무 그리고 딱 그 원투 받는 거 딱 보면서 딱 메꿔주고.
라인 잡고. 네.
어우.
수비 연습 되게 많이 한 것 같습니다. 문경인.
아, 레이트 콜이긴 한데.
네, 맞아요. 사실 문경이가 살짝 흥분한 것 같은데 저기까지 봤으면 진짜 아울스였겠죠?
네. 그렇죠.
컷 들어오는 거 그죠?
<laughs> 네.
백구십삼 빅 맨이 왼손 레이업 뜨면서 컷 들어오는.
봤으면은 네. <laughs> 그거 봐서 줬으면은 네.
<laughs> 와, 미친놈이었죠 진짜.
이 경기 못 졌을 겁니다.
네.
자유투는
그 핸섬 타이거즈 하면서 농구를 배워가지고 많이 는 것 같아요. 옛날에 좀 군더더기가 있었거든요. 지금은 지금은 거의 없다라고 보는 게 맞지 않나요? 그렇죠? 이게 루키인가요? <laughs> 그렇죠?
네, 전, 전 경기에 이어서 이 뒷선 라인업이
네. 전병국, 문경이 끝났나 봐요. 네. 자, 점수 한번 말씀해 주시죠. 확대해서.
이 쿼터 십이 대 이십으로 에스디가 앞선 가운데 경기 이 쿼터 종료합니다.
네.